혜라님 어제 박재홍의 한판 승부라는 라디오에 이제 김규환 논설실장이 나왔는데 여기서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그 당시 이제 비대위원장한테 문자를 보냈었다. 어떤 내용의 문자냐면 이제 그때 한창 디올백 사건이 이제 논란이 있었어서 사과할 의향이 있다. 뜻대로 따르겠으니 검토해 주시기 바란다. 요런 내용의 문자를 보내셨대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한동훈 후보님이 그 읽씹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읽씹을 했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당에 대한 일종의 오너십 자체를 한동훈 위원장이 가져가 버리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아니냐라고 이 사람은 얘기를 했는데 혜라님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그럼 읽씹을 해야지. 읽씹 안 하냐? 생각해봐. 예를 들어 사방이 꽉 막혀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아니면 말할 데가 없는 사람이야. 그러면 모를까. 대통령이 옆에 있잖아. 대통령실에 얘기해도 되고. 문자 보낸 김건희 여사 행태가 부적절한 거지. 왜 거기만 얘기할 수 있어? 대통령한테 얘기해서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얘기하면 되는 거고, 나중에 대통령이 알았대. 자기 남편하고 제일 먼저 상의해야 될 문제 아니야? 디올백에 대해서? 그 사과할 의향이 있으면? 근데 그걸 얘기를 안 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문자를 보내서 그걸 듣고 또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하더라고.
네, 이제 어떻게 됐냐면 요거 디올백 사건이 터지고 사과 의향이 있는데 한동훈이 이제 읽씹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거에 대해서 나중에 윤 대통령이 알게 돼서 격노를 했다. 그래서 그 이관섭 비서실장을 통해서 한동훈 사퇴를 이제 권유를 했.
그게 이상한 사람이야. 누구한테 격노해야 됩니까? 당신은 왜 그 사람하고 상의를 하냐? 내가 남편이고 내가 대통령이고 우리의 문제인데 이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윤 대통령도 굉장히 이상하네. 마인드가? 남편분들 다 그렇게 하나? 기분 나쁠 것 같아. 내가 남편이면 나하고 먼저 상의해야 되는데.
그죠. 먼저 상의를 하는 게 일반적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대통령 위에 김건희 여사 있다는 루머가 도는데 그 루머를 입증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루머가 돌게 하네. 아니 어떤 부인이 상의도 안 하고 그런 거를. 더군다나 생각해봐. 공은 공이고 사는 사이에 공적인 관계지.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사적인 관계입니까? 생각해봐. 읽씹 안 하고 거기 답장을 했어. 그러면 또 김건희 여사가 또 말을 하고 그럼 어떻게 할까? 계속 연결이 돼. 되게 부적절하잖아. 공적인 일을 갖다 왜 둘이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사적으로 해. 당연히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 뭐라고 해. 그리고 생각해봐. 만약에 그걸 상의한다고 해도 결정권이 있나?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윤 대통령과 둘이 결정할 문제 아니야. 사과할까 말까는. 근데 네, 사과를 하십시오. 그러면 사과 후에 문제가 잘못되면 자기가 책임지는 게 한동훈이? 뭐야? 권한이 없는 사람한테 물으면 뭐라고 해? 나한테 아무 권한이 없는데 나한테 어떻게 할까요? 물으면 뭐라고 하냐고. 그러니까 읽씹을 하지. 하라고도 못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당을 위해서. 그걸 자기한테 권한이 있나? 하라고도 못하고?
하지 말라고도 못하는 거야. 본인이 판단할 문제야. 본인이 선택해서 본인이 사과를 하고 그 사과에 대해서 후폭풍이 어떤 게 오든 자기가 받아들이는 문제야. 그리고 그걸 남편하고 같이 상의해서. 완전히 의존하는 애기의식이죠. 아주 약한 여자, 의존하는 여자야. 자기가 어떤 일을 결정을 못해서 강자로 보이는 사람한테 어떻게 할까요? 묻는 그 의도 밑바닥에는 네가 시킨 대로 했으니까 책임질 거지? 이게 깔려있는 거야. 그리고 선택권이 있는 사람한테 그러면 또 이해를 해. 윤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 대통령실에 묻고. 근데 전혀 선택권이 없잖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해주면 좋은 거지만 해달라고 할 수는 없어. 하고 나서 더 역풍이 불어서 국민이 혹시 김건희 여사를 더 미워하고 그러면 자기가 그걸 어떻게 감당해? 그리고 그 윤 대통령이 결정할 문제지. 너무너무 부적절한 처신이야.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는 이래서 위험한 거예요. 여자 마음을 몰라. 이게 여자 마음이야. 예전에 바이든 대통령 팔짱을 꼈을 때부터 내가 깜짝 놀랐는데 그때는 그냥 재미나 약간의 실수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영부인은 마음 공부해야 돼요. 본인의 여자 마음. 무조건 강자 남자한테 의존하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뭔가 기대서 뭔가 얻을 게 있다고 생각하는 음, 그런 마음이 있는 거야. 윤 대통령을 통해서 도움을 평소에 많이 받은 거지. 검찰총장하고 검사하고 했으니까. 그런 습성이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바이든한테도 권력자니까. 그 여자 마음이 올라와서 부적절한 행동을 한 거예요. 수치가 팍 올라와야 돼. 여자 마음 올라오면. 왜냐하면 나는 이미 한 남자의 부인이거든. 근데 자기 남편 앞에서 딴 남자를 권력자라고 더 강자라고 팔짱을 끼고 난 이 사람 편이야 이렇게 한다는 건 아주 부적절했지. 그때 윤 대통령을 되게 수치 준 거라고 내가 수치해서 뭐라고 한 적이 있어. 음, 근데 지금 똑같은 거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뭔가 국민적으로 되게 인기가 있고 하니까 이 사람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본능적으로. 그 열등이 여자 마음 올라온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한테 그렇게 부적절한 문자 메시지. 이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데 이걸 갖다 언론을 통해서 막 나와. 이게 더 무서운 거야. 자기가 부적절한 행동을 한 걸 모르고 저 사람이 나 거절했어요. 애기 마음이지. 징징징. 본인의 여자 마음이 부적절한 행동을 한 걸 모르고 잘못해서 둘이 그런 개인적인 그 소통을 주고받고 이러면 국민적으로 얼마나 마음이 올라오겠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그걸 알고 읽씹을 한 거야.
제 생각에 이제 한동훈이 배신자다라는 그 프레임을 공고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터트린 것 같은데 제가 들었을 땐 아니 영부인이 이렇게 하셨다고? 뭔가 그게 오히려 더 이상하게 좀 느껴지고
이상한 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렇게 여자 마음 남자 마음은 특히 빼앗기고 버림받았다고 느껴지고 사랑받지 못했다고 느껴지는 여자 열등이 남자 열등이 올라오면 그렇게 부적절한 행동을 하면서 이상한 줄 모르지. 수치스러운데 수치를 몰라. 남들만 수치를 알아. 원희룡 전 장관도 요즘 한동훈 어, 비대 공격하잖아.
계속 공격하시죠.
공격할 때 보면 수치를 몰라. 내가 됐으면 뭐 선거 이겼다. 이런 소리를 어떻게 자기 입으로 해. 막 정신이 없는 거야. 이기고 보자. 그러니까 막 하는 거고 김건희 여사도 굴욕감을 느꼈다는 건 그 여자 마음이야. 왜 굴욕감 느낄 게 뭐 있어? 여자가 남자한테 거절당할 때나 데이트 신청했다 거절당했 때나 굴욕감을 느끼지, 공적인 대화에서는 만약에 정 연락을 안 하면 전화라도 해서 아니 왜 문자 씹느냐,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굴욕감을 왜 느껴?
근데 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전화도 했는데 한동훈이 받지 않았다. 콜백도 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더라고요.
응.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윤 대통령한테 얘기해서 내가 이렇게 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렇게 하더라. 왜 그런지 좀 알아봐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이전에 처신이 아주 부적절한 거야. 본인과 한동훈은 사적인 관계가 아니거든? 공적으로 만난 관계야. 공은 공이고 사는 사야. 윤 대통령 때문에 알게 된 윤 대통령의 후배 검사로 아는 거니까 공적이지, 그치? 더군다나 남녀 사이에. 모든 걸 그냥 다 무시하고 사적으로 들이대는 습성이 있구만. 김건희 여사는. 언제 봤다고 바이든 팔짱을 껴. 그러니까 모든 걸 무시하고 개인적으로 친밀감을 표시하면 다 넘어왔나 보지, 사람들이. 그게 공사를 구분 못하는 의식이야. 똥오줌을 못 가리는 거예요. 부적절하지, 굉장히. 본인이 한 게 부적절하지. 그리고 굴욕감을 느낀 것도 이상해. 뭘 굴욕적이야. 개인적으로 만나서 데이트 신청했다 거절당한 거야? 그럴 때나 굴욕적이지. 그렇지 않고 공적으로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면 오히려 화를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이따위로 해? 이렇게. 그렇지만 화를 낼 처지가 안 돼. 왜냐하면 자기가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공적인 사이가 아니야. 영부인은 공권력이 아니잖아?
그렇죠.
그렇잖아. 자기가 부당한 권력을 행사한 거야. 일각에서는 공천권을 요구했다 막 이런 말까지 나오잖아. 왜, 왜 그렇게 개입을 하고 문제를 만들어서 이런 뉴스가 나오게 만듭니까? 그러니까 이번 정권이 위험하고 몰락하는 거야. 영부인의 저 입과 저 행동과 저 문자질하는 습관, 그거 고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통령실은 제이 부속실을 왜 설치 안 해요? 설치 안 하니까 이렇게 부적절한 행동하는 게 나오잖아. 그 일십했다고 뭐라고 하는 분들 다 이상한 거야. 그러면 공적으로 만난 사이에 사적으로 그렇게 친밀하게, 그것도 남녀 사이에 잘못 보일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는 이제 예전부터 아는 선후배였으니까 윤 대통령과 한동훈이 아는 사이였고 김건희 여사와도 이제 연락을 이전에도 뭐 하기는 했을 수 있는데 영부인이 됐고 그리고 저도 여기서 이제 마음 공부를 하자면 여자 마음이라는 게 내가 인지를 못하면 굉장히 이상하게 행동을 하게 하는데 그거를 간과를 하신 것 같아요.
여자 마음 올라와서 좋아하는 마음 생기거나 또는 다른 여자로 이 남자를 이용하고 싶은 마음 올라오고, 일반 여자도 그럴 수 있지, 그치? 하지만 그거 알아차리고 수치를 느끼잖아, 보통은. 그리고 더군다나 자기는 공적인 자리에 있잖아. 서민도 아니고. 그러면 예전에 알았던 사람들과도 거리를 둬야 되는 거야.
제이 부속실이 있었어야 부속실을 통해서 연락을 하거나 공적으로 연락을 해야지 사적으로. 그거 엄청 부적절하잖아. 정상적인 의식을 가진 사람이 보면 왜 이렇게 하나? 대통령실도 있고 대통령이 있고 그런데 왜 엉뚱한 사람한테 하나? 그리고 대통령이 격노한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영부인이 그렇게 문자를 다른 남자한테 사적으로 보내고 후배한테, 그것도 이제 공적인 사이가 됐어. 근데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적절하도 고쳐줘야 되는데 읽씹했으니까 격노해? 우리 부인 무시했다고? 엄청 이상한 거예요. 어, 부인 관리를 똑바로 안 하는 거야. 오히려 시중에 떠도는 말처럼 부인의 지배를 받는다. 이게 이게 힘을 얻는 거지.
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진짜 경, 이걸로 격노를 하셨다는 얘기를 듣고 아, 정말 김건희 여사 방탄만을 위해 뭔가 행보를 하시는 것 같아요.
내 위에 있으니까 무시당했다고 격노를 하지. 왜 그걸 나한테 얘기 안 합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대통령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김건희 여사가. 김건희 여사를 대통령이 의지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상황이 너무 부적절한 거야. 그런데 이게 또 노출이 돼서 배신자 프레임을 세... 그거 제정신이 아닌 거야. 본인들이 부적절한 행동을 하고 본인들이 수치스러워서 감춰야 될 사항을 배신자라고? 자기 말을 무조건 들어줘야 돼? 영부인 말은 무조건 들어야 됩니까? 영부인은 권력자가 아니야. 그리고 그 유튜브에 떠도는 그 기자가 나와서 공경환하게 새벽에도 문자를 했다. 그걸 듣고 저 기자가 거짓말하나 싶더라고. 아니 유부녀가 새벽에 문자 다른 남자한테 할 일이 뭐 있어. 남녀가 유별해요. 영부인은 정신을 차려. 남자 여자 마음 다 무시하면서 나는 여자가 아니야. 여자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성형을 하고 그렇게 이쁘게 보이려고 하면서 그런 여자 마음을 이해 안 해주고. 우리나라는 남녀 칠세 부동석이야. 그렇게 엄한 나라에서 그냥 뭐 아무 남자한테나 새벽에 문자질하면 됩니까? 그렇게 함부로 의식이 그렇게 의식 수준이 낮고 애기처럼 자기 여자로서 처신을 못하는 엄마를 보고 배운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여자가 어떻게 몸가짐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분을 그냥 내비두고 관리를 안 하니까 이번 정권에 이렇게 역풍이 오는 거야. 잘못하면 정말 탄핵당해요. 왜냐하면 삼 년 앞으로 남은 삼 년 내내 저런 거를 봐야 되잖아, 우리 국민이. 그럼 가만히 있겠냐고. 제발 제이 부속실 만들어서 관리를 좀 해주고 대통령도 자기 부인의 부적절한 처신을 좀 봐야 돼. 이게 부적절한데 격노를 했다고 하는 게 어이가 없는 거지.
제이 부속실 얘기는 이제 예전부터 많이 나왔는데, 그리고 또 이제 시청역 사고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에도 알리지 않고 혼자 경호도 없이 가셨잖아요. 이거에 대해서도 제발 제이 부속실을 만드셔서 제발 거기서 좀 조언을 제발 좀 해주셨으면 하는.
음. 부적절한 처사지. 자기가 행동하고 판단할 때 의식 수준에 따라서 하거든. 그러니까 의식 수준이 높은 분 같으면 진짜 육영수 여사 같은 행보를 해서 내가 얘기했잖아. 아픈 분 좀 많이 찾아다니라고. 그래서 지금 좀 존경받을 텐데 자기가 인기 얻으려고 국민한테 사랑받으려고 한다는 짓이 옛날에 했던 방식. 여자 마음으로 남자한테 사랑받는 그런 여자 마음만 쓰는 거야. 예쁘게 입고 국민 앞에서 예쁜 이렇게 보이면 사랑해 줄 거라. 국민은 엄마 마음을 원하는데 자꾸 여자 마음 쓰는 거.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제이 부속실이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이 년 동안 해봤잖아. 의식 수준 높은 분 같으면 지금 다 존경받아. 근데 엉망이 됐으면 잘못하는 걸 알고 제이부속실을 빨리 설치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세상에 어제도 그 사진 보니까 추모한다고. 영부인은 품격이 있는 거야. 길바닥에 앉아서 청소 맞은 어떤 불쌍한 여자가 앉아있는 그런 모습의 사진이 나오면 우리 국민이 그걸 보고 품격이라고는 일도 없어. 수치만 올라오고 왜 길바닥에 있냐고. 어? 경호원도 없고 언제 경호원 없이 다니라고 했냐고. 근데 그렇게 하는 모든 판단이 다 미스야. 선택이. 대통령과 대통령실에 알리지도 않고 혼자 갔대. 그게 얼마나 부적절해. 올바른 선택도 아닌 거를 자기 멋대로 아무도 관리를 못한다는 얘기 아니야. 말 안 듣는다는 얘기야. 대통령 얘기도 안 듣고 대통령실 얘기도 안 듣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는 행동이 옳고 국민들이 사랑할 거라고 판단한 그 의식, 그게 애기의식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조치를 하지 않으면 관리를 해주고 적절한 언행을 할 수 있도록 하지 않으면 영부인 때문에 이 정권이 몰락할 거야. 국민적인 분노가 올라오니까 민주당에서 그렇게 부적절한 행태를 하고 지금 막 공격을 하고 해도 국민들이 꿈쩍 안 하잖아. 역풍이 안 부는 게 왜 그래? 이렇게 한 번씩 영부인이 부적절한 언행을 해주셔. 대통령이 날마다 부적절한 경로설이 나오고 정상적인, 그래서 한동훈 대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